약 이딴 거 다 필요 없어. 내가 강하면 돼. 어차피 내 운명의 주인은 나 자신이야.
음,
이런 게 좀 강해서 저도 하나원에 있으면서 그 하나의원 거기에 이런 말 했으면 하는데 바나나 우유 받으러 한번 갔었어요.
네, 네. 음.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하나소리 기자단 기자 정연아입니다. 오늘 제가 또 이렇게 하나원에 직접 들어와서 지금 제 옆에 계시는 우리 주무관님 모시고 마음 건강, 정신 건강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먼저 소개 좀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원의 마음건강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심리상담자 김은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원을 이제 수료하고 대한민국에서 이제 살고 있는 탈북자 김소연입니다.
우리 소연 씨는 여기 지금 하나원 몇 년 만에 와봤어요?
저 9년 만에 와봤습니다.
<gasps> 9년 만에.
네.
마음이 좀 어때요?
고향에 온 느낌?
저도 들어오면서 고향에 온 느낌이었어요.
네.
진짜 그 도로나 이런 게 그대로 있어서 너무 깜짝 놀랐는데, 주무관님께서 마음건강센터에서 마음건강을 좀 치료해 주시는 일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언제부터 우리 하나원에서 운영이 되고 있나요?
네네. 마음건강센터가 2018년 11월 달에 개소를 했는데요.
네. 네네.
사실 그 전에도 심리상담자는 근무를 하고 있었어요.
제가 있을 때는, 우리 소연 씨 있을 때는 모르겠는데 하나의원?
음, 음. 네네.
3층에.
하나의원.
네, 거기서 이제 정신과 그 선생님이 봐주셨었는데, 아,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센터가 어떻게 된 거냐면, 교육훈련과에 심리상담자가 4명 있었고, 하나의원에 정신과 선생님이 한 분 계셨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
근데 그 둘을 합친 거예요.
아,
우리 교육생들이 보면은 헷갈릴 거 아니에요. 마음이 이제 불안하거나 힘들 때 과연 상담자를 찾아가야 될 것이냐, 정신과 의사 선생님한테 갈 것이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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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제가 볼 때는 상담사를 찾아갈 것 같아요.
네.
우리 소연 씨는 정신과 하면 처음에 한국에 오셨을 때 어떤 느낌이 딱 들던가요?
나는 정신과라면은 그 정신병자들이
음,
그러니까,
가는 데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뭐 다른 분 이렇게 방송으로 이제 불러대 있었어요.
음.
불러세요?
<laughs> 뭐 몇
<laughs>
<laughs> 네.
시까지 어디 오세요. 뭐 정신과 막 이렇게 했었는데 그때는 약간 그러면 이름을 부르잖아요.
네.
저희 기수 뭐 언니나 이모 이름 부르면 약간 그러면 저 이모는 정신병이 있나? 이렇게
예,
아, 이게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북한에서 이제 저희가 살면서 북한은 정신병이 있는 분들을 다 49호 병원에다 갖다 가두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그 북한은 그 말하자면 장애인에 대한 이런 게 좀 잘 안 잡혀 있다 보니까 정신이 조금 안 좋으시거나 이러면 아예 길에 못 돌아다니게 했었어요.
음, 네,
그래서 그거를 바라보는 시선이 굉장히 안 좋다 보니까 한국에 와서도 정신과를 가면 아, 내가 뭐 49호에서 정신과를 가나?
음, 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어떠세요?
음, 음.
교육생들 보면.
그렇죠. 아무래도 그래요.
네.
우리 한국에서도 사실 정신과 병원에 간다는 게 이렇게 선뜻 발걸음이 떼지지는 않는데 그래도 지금 인식이 많이 좋아졌고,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땐 그런 것 같아요.
네.
아무리 우리가 정신과 진료를 보는 것과 심리 상담 받는 게 뭐 괜찮다고 아무리 얘기를 해줘도 그걸 바꾸는 거는 그냥 경험을 한번 하는 게 중요해요.
네. 네.
예, 한번 경험하고 나면 아, 그냥 정신과에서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였구나.
네.
별거 아니었네.
아, 네.
내가 정형외과나 내과 진료를 보는 것처럼 이런 느낌이었구나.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은 우리 주무관님이 보실 때 우리 그 북한 출신들 중에 몇 퍼센트 정도는 꼭 정신과를 한번 좀 진료받았으면 좋겠다 생각하세요?
탈북민뿐만 아니라 나의 마음 건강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받는 시간, 그런 것들이 필요하거든요.
네.
예,
우리 소연 씨는 살면서 어쩔 때 내가 정신 건강을 조금 상담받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학교 다니면서 이제 문화 차이가 좀 이렇게 여기 대학생들이 젊잖아요.
그렇지.
어리잖아요. 근데 제가 28에 이제 대학교 가다 보니 네.
네. 거의 이모뻘인가요? <laughs> 예.
네, 근데 너무 이게 힘들더라고요.
예, 예.
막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다 모든 게 힘들었어요.
네.
그때 제가 병원에 갔는데 우울증 초기 단계라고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음,
오.
그래서 한번 상담을 받아봐라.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기분이 나빴죠. 정신병자 아닌데 왜 정신병원에 가서 상담받으라고 하지? 막 이랬었거든요.
음, 음,
네.
그때 근데 가고 싶었어요.
어.
네, 왜냐면 더 하면은 뭔가 내가 더 이상해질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문 앞에까지 갔었어요. 근데
음,
어.
들어가지 못하겠더라고요. 손잡이를 들고 들어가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왜?
음,
왜냐면 첫째는 이렇게 들어갔어요. 들어가면은 일단 제가 북한에서 왔잖아요.
음,
어.
음,
그걸 말해야 되니까 그 두려움 때문에
아, 아이고.
음,
머뭇거리고 다시 돌아왔던 적이 있었어요.
음.
주무관님, 이렇게 말투 때문에 이 정신과에 들어가기가 좀 힘들다. 어떻게 보세요?
아마도 소연 씨 한 분만 그랬던 게 아니라 많은 탈북민들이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네.
음,
생각이 우선은 들고, 그래도 누군가의 조언을 받아들여서 그 앞에까지 걸어갔었다.
네. 네.
네.
그거 굉장히 저로서는 한 걸음 나선 사람이다.
아,
라는,
아,
진짜요?
예.
찾아갔다는 것만으로도.
그럼요. 거기까지 갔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다른 사람하고 다르게 한 걸음 나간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죠.
네. 그렇죠. 대부분 이제 서연아 너 한번 가보라. 아, 내가 뭐 정신 이상하다 거기 가나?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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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만으로도.
딱 이렇게 하는데 갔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거잖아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변화가 일어나는 시기는 진료를 잘 보고 상담을 잘하고 해서 변화가 일어난다기보다 누군가의 조언에 내가 한 번쯤 내가 혹시 라고 해서 한 번쯤 다르게 행동해 보는 것, 그것만으로도 이분은 변화가 그때 시작됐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네. 저는 주무관님 말씀 중에 너무 와닿는 게 내가 혹시, 이 혹시를 생각을 잘 안 해요.
네.
특히 우리 북한 출신 분들은 자기만의 그 믿는 게 강하거든요.
맞아요.
왜냐면 그 주체 사상이라고 하는 그 교육이 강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야, 그딴 거 다 필요 없어.
예.
내가 강하면 돼. 어차피 내 운명의 주인은 나 자신이야. 이런 게 좀 강해서 저도 하나원에 있으면서 그 하나의원 거기에 이런 말 했으면 하는데 바나나 우유 받으러 한번 갔었어요.
네. 네. 음.
그렇지 상담은 안 받고 나왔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마음이 어딘가에 모르게 이렇게 잠재돼 있는데 좀 우리 그 북한 출신들에게 좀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요 마음 건강, 정신 건강 어떻게 좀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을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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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몸에 대해서 신경 쓰는 만큼은 아니더라도, 내 몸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그만큼은 아니더라도.
예.
네.
그것의 한 3분의 1 정도만이라도 혹시 내가 몸이 아픈 이게 이 마음으로 인해서 그런 게 아닐까라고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게 좀 필요하지 않나.
그렇죠. 네. 그러면은 주무관님, 마음 건강, 정신 건강은 분리해야 되나요?
같은 말입니다. 예, 예. 정신이라는 생물학적인 용어 때문에 정신과 하면 마음을 제외하고 이 생각, 정신의 세계만 다루는 것처럼 느껴져서 그러는데 아주 옛날부터 쓰던 용어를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냥 편안하게 마음 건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정신만. 네. 아, 그러면 이제 정신과 이러면 뭔가, 야, 내가 뭐 정신에 뭐 문제 있다 이렇지만, 마음과, 마음 건강을 봐주는 데다. 이렇게 하면 서슴없이 갈 것 같아요.
좀 편안하죠. 그러니까 동양인들은 이제 마음의 세계가 어디 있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그러면 이제 심장을 가르쳐요.
네. 아, 심장.
그러니까 네, 마음 할 때 이렇게 딱 이렇게
그쵸, 마음.
그렇죠.
하잖아요.
여기죠.
근데 이제 정신의 세계는 어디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를 가르쳐요. 그러니까 여기가 잘못됐다고 생각하면 너무 두렵고 무섭기 때문에. 근데 둘 다 맞습니다.
아,
마음의 세계가 위아래 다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정신의 세계도 위아래 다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좀 편안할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뭐 주무관님 설명을 쫙 들어보니까 저도 내일 당장 가든지 아니면 오늘 주무관님한테 좀 치료를 받고 가고 싶은 마음인데 특별하게 우리 하나원에서 마음건강센터를 만든 이유가 있을까요?
마음건강센터 만든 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거예요.
네.
헷갈리지 않게 하겠다. 우리의 교육생들이 한국 사회에 적응을 안 한 상황이었는데 몸이 아프면 하나의원을 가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근데 마음이 아프면 심리상담자를 만날지 정신과에 가서 이렇게 할지 이게 헷갈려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 정신과랑 심리상담자랑 한 곳에 있으면 마음이 아프면 저기 센터를 가면 돼.
네.
아, 그쵸, 그쵸, 맞아요.
좀 편안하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헷갈리죠.
네.
예.
제가 보니까 이 마음의 병이 들고 머리에 정신의 병이 들면 육체가 병이 든 것보다 더 심각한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어쨌든 이 뇌라는 게 북한식으로 표현하자면 최고사령부. <laughs> 여기에서 모든 지시가 이렇게 다 하달되는데 여기가 잘못됐어요. 그러면 이 몸은 잘못된 지시에 따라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한국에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매일매일 살면서 저축되는 독소들, 이거를 팍 풀어내는 게 있으면 좋겠다 하는데 좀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음, 음.
우리 소연 씨도 지금 대학생이라 스트레스가 많거든요. 예, 어린아이들하고 경쟁해야 되기 때문에 예, 외모에 대한 <laughs> 스트레스, 또 뭔가 좀 제가 25살 지나니까 노화되는 게 막 느껴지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정신이 건강하고 마음이 건강하면 노화도 좀 더디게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그럼요. 네.
어떻게 좀 건강한 마음 건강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몸 건강도 그렇지만 저는 습관이라고 생각해요. 예, 예, 습관.
습관?
마음을 쓰는 것도 습관이기 때문에 우리가 24시간 중에 한 16시간 정도는 일도 하고 뭐 공부도 하고 활동을 막 하다가 8시간 정도는 쉬어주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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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처럼 마음을 쓰는 것도 쉬는 시간이 있어야 되거든요.
아.
그럼 본인에게 한 번쯤 물어보는 거죠, 스스로에게. 오늘 하루 중에 내 마음을 쉬는 시간이 언제였느냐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바로 대답을 못 해요.
네. 아.
예, 예, 예.
못하죠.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그 생각을 여러 번 하다 보면, 아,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하고 비스켓 하나 먹을 때가 제일 편안했어.
네. 아, 먹을 때.
뭐, 예, 이런 거 생각해내게 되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10분씩 뭐 몇 번으로 해서 늘린다면 그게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마음을 좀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제가 있을 때 이런 거 없었었어요.
그래, 나도 이런 거.
<laughs> 그래요, 맞아요.
이거 요즘에 저거잖아요.
과 함께.
나 혼자 산다.